이거를 따가지고 김밥을 해달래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럼 다 따야지 또 안 부르지. 와, 기가 막히다.
맛있을 것 같아.
와우. 아니, 시금치 캔지 얼마나 됐다고. 봐봐요. 큰일 났다. 난 할 수 있다. 난 할 수 있다.
새벽
아, 오케이. 아, understand. 됐어. 와, 이렇게 바람 불고 비 오는데 이 시금치를 따야 된다고. 마트에서 사면은 얼마 한다고 이걸. 와, 나 시금치 한 번도 안 뜯어봤는데. 와, 이거를 따가지고 김밥을 해달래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둘이서 할 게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 여기 사유지에다가 조금씩 농사 지어놓은 거 있어가지고 그거 하러 가자고 왔는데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근데 또 막상 안 할 수는 없어가지고 하긴 하는데 보통 아니네 이거. 이렇게 하는 거 맞나? <laughs> 시금치가 삶으면 또 많이 줄잖아요. 그래가지고 좀 넉넉하게 열 줄 삶려면은 그래도 어느 정도는 좀 따야 될 것 같아서. 그럼 다 따야지 또 안 부르지. 여기 너무 많은데 이게 잡초인지 시금치인지 모르겠다. 진흙이 묻어서 좀 그렇지만 그래도 금방 오 분 만에 이렇게 시금치 우리가 직접 키운 거 수확했어요. 깨끗하게 씻어가지고 한번 김밥 담아볼게요. 김밥을 또 내가 기가 막히게 잘하거든. 강화도에 엄청 유명한 김밥집이 있거든요. 그 밥 안에다가 당근을 다져가지고 넣어가지고 같이 밥을 하는 거예요. 당근을 안 먹는 아이들도 먹을 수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저도 오늘 당근으로 밥을 할 거예요. 뭐 하나 하려면 일이 많아. 근데 남자들은 몰라. 뭐 막 먹자 하면 바로바로 다 되는 줄 알아. 잠 안 자고 준비하고 있는데 뭐하니? 어, 당신이 내일 시금치 따서 김밥이랑 떡볶이랑 뭐 이렇게 해먹자며 이러니까 그걸 왜 지금까지 하니? 진짜 집에서 나갈 뻔했어요. <laughs> 근데 저는 오늘 좀 투머치하게 넣었어요. 왜냐면 건강한 밥 만들려고. 그리고 여기서 저만의 비법이 올리브오일 조금 넣어요. 건강하게 먹으려고. 해봅시다. 뭐라도 해서 막 먹으면 맛있겠지 뭐. 밥만 봐도 예쁘죠? 안 치고.
와, 옛날에 이런 거 할 때 엄마들이 막 맨손으로 이렇게 하는데 어, 안 뜨겁나 했는데 진짜 안 뜨거. 빨리 해야 되니까.
진짜요?
응. 안 뜨거, 안 뜨거. 와, 기가 막히다. 너무 부드러워가지고 오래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다 삶았으니까 찬물에 한번 헹궈와야 돼. 김밥은 참기름이랑 맛소금만 있어도 그냥 무조건 맛있어요. 육수 내면서 밥에다가도 간을 할 거기 때문에 야채나 이런 데서는 조금씩만. 음, 이거만 먹어도 맛있어. 너무 맛있다. 진짜 이거 한 입 드리고 싶다. 아. 김밥만 하기에 너무 아쉬워가지고 떡볶이를 좀 해보려고 오뎅탕이랑 준비했거든요. 그걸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맛있을 것 같아요.
진짜 맛있어요.
진짜요? 네 가지밖에 안 들어가서.
어, 저 무조건 네 가지밖에 안 넣어요. 다 조미료도 필요 없어. 이 대 이 대 이야. 근데 이가 조금씩 달라, 알죠? <laughs> 어제 떡 방앗간 집 가가지고 그거 떡을 뽑았는데 오뎅도 맛있는 집 가가지고 어묵 함량 제일 높은 걸로 해가지고 가져오고. 와, 진짜 딱 맞게 양하죠? 맛있지만 천재인 것 같아. 이렇게 돼 있는 거 팔아요. 근데 여기 가, 이 사이사이에 오래돼가지고 다 얼어져 있는 거 알죠? 그러니까 냉동식품이니까 얼어져 있는 거 알지만 아, 아무래도 그냥 가탕의 맛이잖아요. 방앗간 가가지고 떡 뽑아가지고 일일이 다 꼽아왔어요. 오늘 이 시금치 하나 때문에 일이 엄청 커졌어요. <laughs> 부산은 또 물떡 먹어줘야 되거든요. 아세요, 물떡? 물떡이랑 같이 먹어줘야 돼.
가지고 된 거부터 가지고 나오라 그럴까요?
했어요.
야.
맛이
어, 분위기 분위기 있다.
아, 분위기다.
아, 이거 테이블이랑 분위기가 딱 맞는다.
꼬다리 씹는
가운데 걸 드셔야지.
아.
음.
가운데 걸 드셔. 좀 먹어요, 김밥.
아,
음, 너무 맛있다 그래.
아니, 이거 먹어요.
나는 다 양으로 처음 해본 거야. 나는 영화가
꾹꾹 눌려줘야지 맛있어.
여기 오십. 아, 오늘 고창인가 피고
서울에서 못 보던 전.
맞아요. 저 부산에서 엄마가 이제 엄마 보고 싶어가지고 어제
아, 이사님 전 좋아하죠. 와사비전 하나 묻혀가지고.
와사비.
야, 맛있네. 이거 맛있다.
와우, 완벽하다.
상관없는데?
아, 역시 밀가루 좀 넣어야 되네. 좀 너무 잘하려면 잘하려고 했더만 안 된다. 너무 괜찮죠?
어, 색깔 너무 예쁘다.
어, 이제 딱 됐어. 이제 전이야 이제.
놀러 오라 했는데. 내일도
아, 맛있다.
맛있어요?
아니, 이거
너무 맛있어요.
누구?
일산시장 가가지고 사.
누구한테? 아, 누구?
이건 사신 거예요?
와, 비주얼 장난 아닙니다.
와.
어, 맛있게 먹어요? 아니, 시금치 캔지 얼마나 됐다고 여기 쑥이 엄청 많다고 쑥을 캐라는 거예요. 근데 쑥을 지금 많이 먹어 놓으면 여름에 더위를 안 탄대요. 어, 진짜. 그래서 쑥을 갈아서 세 잔을 종, 뭐 소주컵에 마시면은 더위를 하나도 안 타고 안, 안 탄다고 하는데, 아, 몰래. <laughs> 근데 그렇게 먹기에 너무 쓰니까 제가 쑥 버무리를 해서 주려고 하거든요, 남편이나 아이들한테. 그럼 한번 쑥을 한번 캐볼게요. 쑥을. 버리면 안 되네. <laughs> 쑥이 진짜 많아요, 여기. 오. 다 쑥이에요. 봐봐요. 진짜 너무 커. 이래 너무 큰 거는 억세가지고 쑥 버무리 하면은 것보다는 국 끓이는 게 좋고, 떡 할 거니까 오늘 이렇게 어린 입으로만 할게요. 봐봐요. 그 불날 것 같은 요소들은 다 배제하고
저 설통 가기 전까지 한 번도 본 적이 없었어요.
십오 분 시간 재야 돼.
그때까지 십 년을 했었는데.
우와! 진짜 여기, 여기에 습기가 다 뚜껑이 다 차가지고 여기 하나도 진짜 안 들어갔어. 쑥 버무리. 와, 진짜 맛있어. 끝났다. 진짜 거짓말하고. 진짜 이거 먹고 맛없다 하는 사람 나오면 진짜 와, 진짜 맛있다.
야, 장난 아니네, 진짜.
와, 진짜 맛있어. 향이랑 나 못하는 게 뭐야? 쑥도 진짜 부드럽다. 이게 금방 하지. 아, 진짜 맛있어.
맛있네, 진짜.
이번에 <laughs> 농작물, 농작물 좀 심으려고 왔어요. 근데 편말을 이렇게 만들어 주셨네. 노사임당 텃밭이라고 아주 일 시키려고. 자기가 다 심었는데 한 줄은 나보고 이래. <laughs> 오, 우와. 예쁘죠? 받으세요. 받으세요. 키워서 넣을게, 키워서. 반 정도 심은 것 같아요. 반 정도. 근데 후딱 심었지? 손이 빨라가지고. 나머지도 심어야지. 떨어지는 소리 너무 좋다. 물 많이 먹고 무럭무럭 자라라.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나눠드리게. <laughs> 이건 다 남편이 관리하는 거. 그리고 이거 하나는 내 거. 오빠 나 준 거. 노사임당 텃밭.